안녕하세요, 각자무각입니다. 자, 빗자루 그리고 숙명의 팬 영상입니다. 먼저 빗자루부터 위치는 VNC 타워 옥상입니다. 옥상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요 안테나 두 개 사이에서 아래를 보시면 우리 스토리에서 돌렸던 크레인이 있습니다. 요 크레인에서 가장 넓은 부분으로 점프합니다. 여기서 바로 밑으로 버섯 보이죠? 파란 거 한 층을 내려가서 이 버섯을 눌러줍니다. 이게 총 5번 정도 눌러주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걸리니까 이 챌린지가 이렇게 뜰 때까지 키워줍니다. 꾹 누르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시작해서 마찬가지로 그냥 옵션키 누르셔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인벤에 빗자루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숙명의 팬은 엔딩을 보시고 가실 수 있습니다. 엔딩을 봐야지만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인데, 요 지역은 엔딩을 안 보면 들어갈 수가 없어. 엔딩 안 보고 들어가 보려고 그러다가 <laughs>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엔딩 다 보시고 그 다음에 이 건물 입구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 대령 만났던 그 건물인데 지금 잠겼어. 이게 잠기지 않는 방법도 있는데 안 잠기면 좀비가 엄청 세가지고 잠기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를 열어. 여기는 올 때마다 다 껴 있어요. 그러니까 열고 들어가서 사다리를 타고 뒤돌아서 사다리 또 타고 뒤돌아서 내리고 갑니다. 이제 또 자, 이 닭이 보이는 포스터가 있으면 그 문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이 말하는 닭에게 우주 수탉 퀘스트를 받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You talk? What the hell? A talking hen?
자, 이제 우주 수탉 퀘스트를 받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게 거리가 조금 돼요. 이게 물에 잠겨 있어서 빗자루가 있으면 날아가면 되는데 없으면 헤엄쳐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빗자루 영상을 앞쪽에다 둔 겁니다. 상당히 멀어요. 자, 부품을 수거하고 다시 닭에게 갑니다. 자, 닭과 대화 후에 보상으로 숙명의 팬 설계도를 받습니다.
Bernick, I'm still here. Maybe another time. Over and out.
자, 숙명의 팬 설계도입니다.
자, 제작에 가면 숙명의 팬 설계도가 있습니다. 고철이 좀 들죠. 지금은 이거 업그레이드 안 돼요. 만드는 건 만드는 건데 업그레이드는 지금 어디서 하는지를 제가 못 찾는지 못 찾겠어. 자, 이게 이제 빗자루를 타고 다니는 겁니다. 글라이더랑 별반 차이는 날아가는 거에 별반 차이 없는데 이제 떨어지진 않죠. 계속 이제 내가 뒤로 올리면 이제 올라가니까 글라이더보다는 약간 좀 좋죠. <laughs> 근데 이제 이거는 글라이드는 점프 뛰고 네모를 눌러야 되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태미너가 딱 차면 그냥 바로 그냥 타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유의하셔서 쓰세요. 안 그러면 난 내리고 싶은데 스태미너가 차니까 날라가. 이게 이제 숙명의 팬입니다. 부메랑이죠. 갔다 돌아오고 갔다 돌아오고 갔다 돌아오고 뭐 그런 건데 지금 데미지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도 뭐 수집품이니까 언젠간 업그레이드가 되면 좋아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Easter egg 숙명의 팬이랑 빗자루는 약간 저거지만 <laughs> Easter egg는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